이제 아버님 어디가 불편하세요?
나는 여, 왼쪽 다리는 괜찮은데, 왼쪽 발은 괜찮은데, 오른쪽 발이 이거 그렇게 발이 시려워.
네. 싫어요, 지금?
어, 어.
아, 지금도 신발 신고 있어서 시렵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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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신어도, 신발 신어도 여가 발이 시려, 오른쪽에.
아, 잠잘 때도 시- 양말 신고 자야겠네.
그것도
싫어서.
뭐
뭐 신고 잘 때도 있고, 뭐 안 신고 잘 때도 있고 있는데,
아, 예, 예. 그게
침대에
예, 음.
그렇고, 또,
그리고 무릎, 여기, 현재 보시면 알지만, 여, 여, 여봐.
예, 툭 튀어나왔네요? 왜 그래요?
어, 이, 이, 물 찬 거야, 물 찬 거.
물 찬 거예요?
어,
아,
그 자꾸 빼고 그래도 자꾸 차요.
어, 물 찬 거야. 그 이번엔 병원에 가가지고 빼지 않고 그냥 여기, 여기다 뭐 주사를 놓고 그러면서 뭐 가라앉는, 물 가라앉는 약이 있다 그러더라고.
아, 그래요? 네, 네,
걔를 놓고서 자꾸 물 빼면 안 돼서 가라, 가라앉는 주사를 놓는다 그러면 놓고서 이 물을 안 뺐거든.
네.
이쪽에서 그렇고 그래. 저, 어, 다 그래.
아, 그쪽도 그러네? 양쪽 무릎이?
예, 다 그런데, 그래, 요거 물 차는 거 하고, 응?
네.
여기 발 시려운 거 하고, 여기, 이 물이 차면은 여기 장산지도 하고, 여기하고 여기, 양쪽 여가 그렇게 아파.
어, 네. 지금도 아파요, 그러면?
어, 지금도 아프지? 예, 예.
양쪽 다. 아, 걸을 때 막, 걸을 때도 아프고, 가만히 있어도 아프고.
걸을 때 아프고, 어, 이, 똑바로 걷질 못해요. 지금, 예, 나, 나 아까 걸어, 들어오면서 봤잖아요.
한번, 아버님 한번 걸어볼까요? 네, 맞아요. 한번 걸어보세요.
예. 예, 예, 예,
그럼 막 아프구나, 오른쪽이.
예.
왼쪽은 어때요, 걸을 때?
왼쪽 여기도 아프다, 걸을 적에.
근데 오른쪽이 더 아픈 거네?
양, 야, 그렇지, 양쪽 다 아파. 이렇게, 이렇게 걸으면,
아이고야. 오른쪽인데 더 아프죠, 아프기는?
아프긴 오른쪽이 더 아프지.
네, 알았어요.
예, 예.
앉아보세요. 자, 그리고 또 안 좋은 데가 뭐예요, 아버님?
음. 그리고 또, 요, 나 어깨 수술한 지가 몇 년 됐지?
오래됐지.
어깨, 어깨, 오른쪽 어깨 수술을 했거든요?
네.
어깨 수술하는데, 여가 옆으로 두루 잘 치게, 옆으로 두루는 자체를 못해.
네.
여기, 여가 저리고 아파가지고, 이 몸 중량이 있어가지고, 느리 눌려가지고, 여기, 여기서 하면 뭐, 땡기는 저기가 있나 봐, 그래.
어.
여기, 여가 이렇게 저리고 땡, 아파요.
음.
여기가.
어, 지금도 아픈 거죠, 아버님?
아니, 지금은 괜찮아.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요?
예.
잘 때만?
잘 때만 그렇지.
그래요? 팔 한번 이렇게 돌아 둘러보세요.
음.
자, 귀까지 이렇게 한번 올려보세요, 팔을. 어. 양쪽 다 똑같이, 아니면 딱 이렇게 올려보세요.
아유, 아파.
이쪽이 아파요?
오른쪽이 아파.
그러네. 어디가 아파요, 오른쪽이?
오른쪽.
오른쪽 어느 부위?
예.
어느 부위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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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여기. 예, 예.
여기가? 아, 이쪽이 아프구나.
음. 오른쪽에 수술했던 자리니까.
그래요?
음.
어. 다시 한번 들어봐요, 아버님. 쭉 높여봐요. 아이고, 아프구나, 이게.
아유.
아, 예, 알겠습니다. 이제 어디가 아픈지 정확하게 알겠어요.
예, 예.
그리고 그거, 그거, 무릎하고 어깨가 제일 문제네.
예. 예.
또 있어요, 아버님? 앉으세요, 이제.
그리고 저, 이래, 평소 때 이래 일 안 하고 있을 적에는 괜찮은데, 일 좀 지나치게 하게 되면 허리가 그렇게 아파요.
네. 네. 아, 허리가?
어.
알겠습니다. 아버님 소변은 어떠세요?
니도 허리 수술도 했지.
소리 수술도 하고 그랬어요.
어.
어, 어깨 수술할 적에.
어.
음.
소변은 특별히 문제 없어요?
소변은 집사람이 나한테 뭐, 방광 얘기를 해, 얘기를 해가지고 칩을 붙여주고 그래가지고, 어, 어, 좋아지긴 했는데 하루 여섯 번, 뭐 다섯 번 그래 갔었는데, 어저께는 한 번 싸고, 그저께는 한 번도 안 싸고, 어,
음, 많이 좋아졌어요? 네. 아버님도 효과 봤네.
어, 효과 봤는데 아직까지도 두고 봐야 알지.
무문침으로. 어, 그럼요.
예, 예, 음,
두고는 봐야 되는데, 그리고 계속 하면 조금 조금씩 더 좋아져요, 일반적으로는.
예, 예, 예,
그걸 꾸준하게 해야 돼.
어, 꾸준하게 해야 돼, 이거는.
예, 예,
그리고 나이가 들면은 완벽하게 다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예.
그렇잖아요. 나이가 들었는데.
아, 아, 그럼요. 예, 예, 예.
완벽하게 젊을 때처럼은 안 될 수도 있어.
아, 아무리 젊은 사람하고 틀리지.
그러니까 대신 최대한 고칠 수 있는 만큼 고쳐보고 남는 부분은 뭐 이제 뭐 나이 들었으니 그 정도 인정하고 살아야 돼요.
예, 그건 알아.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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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열 번 갔던 거 한 세 번 정도만 가도 성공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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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슨 말 이해되시죠? 그러니까는 근데 계속 하면은 보통은 많이 이렇게 변화가 생기니까 해봐야죠.
예, 차츰차츰 이제 뭐, 줄어들겠지.
그럼 정리해 보면은 무릎 물 차는 거하고 무릎 아픈 거, 그죠?
음, 네. 아픈 거하고, 발 시린 거하고, 오른발, 예,
발 시려운 거하고, 그 다음에 어깨, 그 다음에 허리.
허리, 예, 예, 예,
그러네. 맞죠? 어, 알겠습니다. 그럼 소변은 제가 봐서는 잘한 것 같아요. 아주 어머니가 제대로.
예, 예, 예,
그리고 어머니한테 해달라고 배우면 되니까는 그거 중심으로 제가 하나하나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예.
네.
자, 손 대볼게요.
이거 여덟 개인데 되나?
더 차지? 오른쪽에.
아버님 비슷해요.
아유,
여기 손 이렇게 대요. 여기 한번 대봐요, 아버님이.
거기 말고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엄지발가락.
그러니까 하나하나 따지는 거야. 여기는 비슷해요, 일단은.
응, 거기는 비슷해. 거기 바꿔야 되는데, 거기.
여기, 여기도 차갑고, 여기도 차가워. 여기는. 그죠?
그, 거가 더 싫어, 이쪽에.
그러니까 이게 아버님 아셔야 될 게, 아버님이 느끼는 건 저도 알겠어요. 이렇게 차갑다고 느끼는 건.
음.
그 느낌하고 실제하고 다를 수도 있어요. 보니까 여긴 똑같고 아래쪽도 다 차가워. 둘 다 차가워. 어머니가 한번 만져보세요. 차가운 거 똑같아요. 그러니까 아버님이 시렵긴 하는데, 자, 여기도 만져보세요.
이게 더 싫은데?
비슷, 손 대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도 대보고.
예, 여긴 여기가 더 시리네.
음.
에?
끝에는. 여기는 비슷한데, 요
비슷한데?
발가락, 발가락.
발가락, 발가락.
응.
아니, 발가락 제가 이렇게 대잖아요. 같이.
응.
동시에. 여기가 더 차가운 느낌도 있는데? 동시에 대야죠.
어, 그, 그렇네. 그래.
이렇게, 이렇게 같이 대봐요. 아버님 똑같아.
아이고, 다 붙였다.
동시에. 차이가 거의 없어요.
내장에 이게 더 찬데?
그러니까 아버님이 그렇게 느끼는 건 알겠는데, 실제로 대-, 온도는 크게 차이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차가운 느낌도 있어요, 저는. 실제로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래, 그래서 발은 싫은 걸 어떻게 해.
저도 알아요.
응, 응,
저도 알아요. 그러니까 아버님 느낌은 저도 알겠어요. 그러니까 한번 볼게요.
응,
하나하나 해볼게요, 아버님. 제일 먼저 하는 데가 아버님 태충이에요.
응.
알죠? 엄지검지 사이. 그리고 아버님 신발을 좁은 걸 신으시나? 다 이렇게 쪼그라들었네.
신발이 이렇게 넓어야 돼요. 다 펴져야 돼요, 이거. 이렇게 두 개 태충에 세 개 붙일 거예요. 이렇게. 태충에 이렇게 붙이고, 여기도 보세요. 태충에 하나, 둘, 셋. 이렇게 붙였어요. 됐죠? 눌러보면은 이쪽 발이 더 아파요. 오! 여기 똑같은 자리.
아, 더럽고요.
그러니까요. 여기가 안 좋다는 뜻이에요.
음.
이쪽 발이.
그래, 내, 내 말대로 그, 팔 싫은 건 사실이잖아.
그러니까 아버님 느끼는 건 사실이에요.
응, 응, 응,
실제로 온도가 같아, 양쪽이 같은데 아버님 느끼는 이쪽을 더 싫게 느끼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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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그럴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뜨겁지도 않은데 막 엄청 뜨겁게 막 느끼는 사람도 있어요.
응.
실제로. 그러니까 사람이 다 달라요.
아, 좀,
자, 그리고 보세요. 여기 발등에 아까 엄지 검지 사이에 발등에 붙였잖아요. 이번에는 검지 중지, 예, 사이에 올라가서 여기 쏙 들어간 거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 거예요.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사이에도 이렇게 붙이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사이 여기도 여기 여기도 이렇게 붙일 거예요.
아유, 아유, 아유.
이렇게 붙였어요. 자, 지금 아버님 이렇게 붙여만 놨잖아요.
여기 이런 누르면은, 어, 그,
자, 보세요. 제가 딴 거 여쭤보고, 지금 발 시려운 느낌 어떤지 알아요? 아까 그 시려운 느낌. 손 대지 말고 아버님 가만히 있어도 막 시려웠잖아요. 지금 어떤지 보라고요. 제 말은.
무감각인데?
시려운 거 없어졌죠?
무감각이라.
그러니까는 알았어요.
응, 응.
무감각은 좋은데 시려운 건 느껴지냐고요. 시려운 거.
아니, 응,
안 시렵죠? 그거 아까 어, 아버님 신발 신고 있을 때부터 시렵다고 그랬거든요.
응, 응, 응.
저한테. 기억하죠? 지금 요렇게 딱 붙여놓으니까는 아버님 시려운 거 지금 못 느껴요.
차긴 찬데.
어, 그니까 아까 그거는 실제로 차가워서 느낀 차가움이 아니에요. 약간 양쪽 똑같았다니까요. 지금도, 여보세요? 지금도, 지금 조금, 아까보다 조금 열이 들어왔다. 지금 여기가, 여기보다 여기가 더 차, 따뜻해요. 지금.
내 생각에 이게 여기가 더 찬데?
아, 진짜. 만져, 동시에 만져봐요.
그러네.
여기가 더 차잖아요.
음,
여기 더 따뜻해요. 어쨌든 근데 그 따뜻한 관계없이 이제는 차가운 게 지금 안 느껴진다는 소리예요.
음, 음, 음,
맞죠? 아까도 차가운 거와 관계가 없어요, 아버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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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아버님 느꼈을 뿐이야, 아마. 근데 여기 딱 이렇게 붙여놓으니까는 그 차가운 느낌이 일순간에 쑥 사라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계속 붙여놓으면요, 열도 더 많이 들어와요. 이렇게 붙여놨더니 그냥 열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이, 이거, 이거 붙인 건 현재 이거 발시롱 관계로 붙인 거죠.
네, 맞아요. 그럼 보세요.
어, 요거, 요거는.
반대쪽도 똑같이, 이쪽은 차갑진 않지만 실제로 좀 차가우니까는 열 넣어주기 위해서 똑같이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네 번째, 다섯 번째 사이 여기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여놓고 시간 있을 때마다 꼼지락꼼지락 만져주면 열이 계속 들어와요, 아버님. 됐다. 너무 쉽네요. 계단 올라갈 때 내려올 때 어떠신데요?
예. 야, 무릎이 우스룩, 우스룩해.
아, 소리가 나요?
예, 예.
계단 오르내릴 때마다?
예, 예.
그 이따 우리 한번 해보죠, 뭐.
예.
소리 나는 거.
본인은 안 느껴요. 나만 느끼지?
어, 어, 알았어요.
예.
한번 보죠, 뭐. 이따 한번 볼게요.
본인은 몰라. 나만 느끼지.
알았어요.
예.
아버님만 느낀다는 소리죠?
예, 그렇죠. 예.
알았어요. 다음에 아버님 용천에 붙여요. 용천은, 이 태충은 근육을 튼튼하게 해주는 데고, 용천은 그 근육을 피를 보내요.
예.
온몸에 근육에 피를 막 보내는 자리예요.
이거 바닥에 참 저거, 이거 붙을까 모르겠네.
여기가. 예. 아, 붙을 거예요. 자, 여기. 여기가 용천이에요.
아니, 어제 내가 발 씻고서, 어.
뭘 발랐구나. 예, 바르면 안 되는데. 괜찮아, 해보죠, 뭐. 두 번째 발가락에서 아래로 쭉 따라 내려가다 보면은 여기 쏙 들어간 거. 여기 뼈 바로 밑에요. 여기 해바라기를 여기다 이렇게 붙일 거예요. 입니다. 이쪽 발도 여기가, 아이고 안 좋구나, 아버님이.
아우.
그 팔, 그 기부세 했던 다리가 어떤 거예요?
여기, 여기.
용천이에요. 다음에는 어디를 할 거냐면 일 번이라는 자리를 할 거예요. 일 번은 새끼발가락 이렇게 따라 내려오고 여기 볼 만나는 이 지점, 여기 일 번이에요. 무릎하고 허리에 동시에 힘을 넣어주는 데예요. 그리고 아버님이 허리가 안 좋다니까 왼쪽 허리가 더 안 좋죠. 어느 쪽 허리가 더 안 좋아요?
양짝 다 그래.
양쪽. 여기 일 번 아래에 또 하나 이렇게 해바라기 이렇게 붙여요. 그 다음에 꼬리뼈 여기다가 이렇게, 이게 이제 허리
뼈는 아프지 않는데?
붙이면 잘해요.
이렇게 해요.
응.
반대쪽도 줘보세요. 자, 반대쪽도 여기 일 번 일 번에 붙이고 그 아래에다가 그대로 똑같이 붙이고 마지막 꼬리뼈 이렇게 붙이면 허리에, 허리하고 여기 요 자리는 허리하고 무릎에 동시에 힘이 들어간 자리고, 그리고 허리에 동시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아유.
아버님이 엄살이 심하시구나.
아니요. 아프고 아프다 그러지.
아버님 이제 한번 걸어보려고요. 한번 걸어보세요.
아유.
거기 발에 붙인 거 안 떨어지도록 조심하시고요.
안 아픈 걸 아프다 그러나? 양말 안 신어.
자, 걷는데 아픈 거 좀 어떤지 보세요.
종아리 여기 아파요, 여기.
무릎은요? 아까 무릎 아프다고 그러셨잖아요.
무릎 여기는 또 덜하네.
무릎이 이제 줄었어요?
약간, 약간, 약간 덜해. 좀 아프긴 한데.
어, 조금 남았어요?
응, 응.
어, 그래도 많이 편해졌네.
응, 응.
아, 그리고 종아리가 아파요, 지금?
예, 예, 종아리 땡기고 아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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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에.
어, 알겠습니다. 이제 앉으세요, 아버님.
예.
지금 제일 아프던 자리는 많이 줄었죠?
어, 어, 어.
예. 아까 여기가 제일 아프다고 그랬어요.
어, 여기 제일 아팠었어, 양쪽으로.
많이 줄었죠.
어, 어.
뒤에 오면 땡기는 거.
어.
오금 땡기는 거 좀 남아있고.
어, 여기, 여기, 여기 남아있고, 어.
어, 그쵸. 알겠습니다, 아버님.
지금 걸 땐 여기 아파.
음, 음, 음. 고기도 이제 한번 관련돼서 더 해볼게요. 자, 어디다 붙일 거냐면은 무릎을 보강해주는 자리에 일단은 여기, 여기 이 앞볼이 무릎인데요.
예. 그걸, 그리고 무릎이 관절이 아픈 데다가 이번에 팔월 이십사일 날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아픈 도중에다 충격에 가가지고 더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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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응.
무릎을 보강할 거예요.
응, 응. 그래가지고 무릎이 다 따라가지고, 어.
예. 음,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예. 내가 수술한다 그래서 수술하지 말라고 탄사라고 얘기해가지고, 예.
요대로 하면. 야, 그럼요. 요대로 하셔야 돼요. 수,
수술만 하고 싶어서 그러다가 제가 조금 좋아, 제가 좀 좋아진 거 보고
수술이 그렇게 하고 싶으시구나.
아,
이제
여기 자리, 엄지, 검지 사이에 이렇게 하나 붙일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검지, 중지 사이에 여기 쏙 들어가는 곳이 있어요. 여기다. 여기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검지, 약지 사이. 여기 이렇게 붙이고, 약지, 새끼 발가락 사이. 이렇게, 여기가 무릎이에요. 무릎 자리 보강됐고요. 반대쪽.
양, 양짝이 양, 양지 여기?
아, 아니요. 여기 발가락 사이.
음.
엄지, 검지 발가락 사이에 지금 붙이는 거예요. 엄지, 검지 발가락 사이. 여기.
저거 무릎이라고요?
예, 안쪽 무릎, 여기는.
아,
그 다음에 중, 검지, 중지 사이에, 두 번째, 세 번째 사이.
두 번째.
이렇게 붙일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사이.
그 붙인 위에다 그래도 괜찮은가?
예, 괜찮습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사이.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다섯 번째 사이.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붙이면 무릎에 힘이 확 가요.
음.
무릎이 확 가는데 아버님 무릎이, 자, 음, 알았어요.
고치는 거 이거를 이제 보여줘요.
여기 안쪽 무릎 있잖아요, 아버님.
아, 거기 아파, 거기.
예, 여기도 아프죠?
아우, 어, 어.
여기다가 너무 아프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두 개만 붙일게요.
그림을 믿으려고.
그러면은 안쪽 무릎 힘이 더 들어갈 거예요. 여기 아파요?
아이고, 아이고.
많이 아프죠?
어, 거기 좀 덜한데.
음릉천이라는 자리예요. 음릉천. 사실은 여기, 여기는 어때요? 괜찮아요? 여기.
거기 아파, 아우.
아버님, 아버님 소화는 어때요?
아이고, 아이고. 밥은 잘 먹어요. 잘 싸고.
소화 잘 돼요?
고혈압도 없고 빈혈이 조금 있고
아, 그렇구나. 여기에 안쪽에다 하나 붙여줄 거예요. 너무 아프다, 여기가.
당뇨도 없고 빈혈이 좀 있어.
여기. 어우, 아파.
아이고, 아이고,
오우!
아이고.
어우, 아버님, 엄살이, 엄살이 장난이 아닌데?
아니, 그렇게 움살하는 사람은 아닌데.
<laughs> 음, 안 좋아요.
아이고, 내가 아픈 걸 많이 참는 사람인데,
농, 농담으로 했어요, 아버님. 농담. 엄청 안 좋아. 엄청 안 좋아. 그래서 이런 데는 아파요, 안 아파요? 여기는 별로 안, 근데 여기는 똑같이 눌러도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누르고 완전 다르잖아.
약간, 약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쪽이 안 좋은 거예요, 아버님.
어.
자, 이렇게 하면 보세요. 이렇게 하면 이쪽 발에 힘이 더 들어갔을 거예요, 이제.
음.
한번 해봐요. 걸어볼 거예요, 이제. 우리 오른쪽 발에만 이제 더 붙였거든요. 비교해 보려고 제가. 일어나 보세요. 원래 오른쪽 발이 더 안 좋거든요, 아버님이. 한번 걸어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야. 어휴. 어휴.
아이고야.
아이구야. 박수 한번 칠까요?
이래, 이래, 이래 걸어가지고 돌아올 때 좀 약간 아파요.
어, 어.
예.
왜 수술하는 것보다 낫지?
한번 더 갔다 올게.
어, 더 갔다 오고 싶은 생각이 드시는구나. 이야.
이래 가, 걸을 줄 모르겠는데,
응.
예.
수술하면 수술하고,
아이고, 이래 돌아올 때 아파.
어.
수술하고 나서 보자.
그래도 많이 좋아졌죠, 아버님.
예, 예, 예.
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걸 잘 기억하시고 또 유튜브 보시고 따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여기 오늘 배우러 오셨잖아요, 아버님. 아시죠?
아이, 아이.
어, 수업비를 비싸게 내주고 배우는 거예요, 지금. 근데 배우는 가치가 있어요, 아버님. 가치가 있어.
그렇죠.
그럼 십만 원 좀 뭐 더, 더 내라는 얘기야?
아니, 뭘 또. <laughs> 십만 원 가치가
십만 원 가치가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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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넘어, 사실은. 음, 그런 생각이 들죠, 이제? 어, 괜찮아요. 잘 배워, 잘 배워야 돼, 오늘. 또 이제 반대발 하면, 여기 발이, 이제 왼발을 할 텐데, 왼발을 하면 오른쪽 발이 아까 더 편해져요.
음, 음, 음.
왼발까지 하면은. 왼발 올려보세요. 여기가 아버님 음능천이에요. 여기 아프죠? 여기 어때요?
그것 좀 덜한, 덜 아프.
여기는? 여기?
아이고, 거기 아파.
여기가 아프구나.
어.
요렇게.
응. 아이고, 에, 거기도 아프고.
어우, 아파. 여기는? 아, 이쪽이 아프네, 아버님이. 여기. 여기도 볼까요? 이쪽이 아픈지? 여기. 이쪽은 덜하네. 여기 좀 아프긴 한데, 음.
거, 거, 거기가 좀 아프고.
이런 식으로. 오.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아유.
너무 아프다. 자, 이렇게 놓고 또 걸어볼 거예요. 그러면 더 편해질 거예요, 아버님.
아픈 사람은 또.
걷는 거 좀 어떠세요?
걷는 건 좀 나은데, 어.
더 편해졌죠? 예.
근데 왼쪽으로 또.
그 돌 쪽에, 이쪽 양쪽, 오른쪽 아픈 거 가지고 그러지 않고.
예. 어, 자, 아버님 하나만 더 확인할 거예요. 종아리 지금 어때요?
종아리 좀 나, 조금 덜하고, 예.
종아리도 나, 어, 앉으세요.
종아리 조금 덜하고, 예.
어, 종아리도 좀 덜해졌고, 무릎도, 안쪽 무릎도 더 좋아졌을 거예요.
아, 예, 예, 많이 좋았어요. 저, 저, 걸어갈 때, 걸어갔다가 걸어올 적에 좀 아픈 건 좀 덜한데, 돌 적에, 돌 적에 여기 무릎 옆에 아, 앞무릎.
예. 돌적에. 예.
그거가 약간 아파요.
알겠습니다.
오른살 정도나, 아이고.
거기 왜 이렇게 아파요? 아버님 만져도 아프죠, 엄청.
어, 어.
혈해라는 데 쪽이에요. 그쪽에. 그냥 그 혈자리를 생각 안 하고 위쪽으로, 저 보강, 아래쪽 무릎을 보강한다는 생각으로 위쪽을 보강시켜 준 거예요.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이제 돌 때도 아마 더 편할 거예요. 도는 걸 한번 또 한번 보고, 그래도 남았으면 또 혈자리를 또 한번 찾아볼 거예요. 아버님 한번 일어서 보세요. 지금 아버님 물 찬 거 얘기했는데 지금 물 찬 거 어떤지 한번 보세요. 지금 좀 빠졌을 거예요.
예, 예. 그대로 있잖아요.
그대로예요?
예, 예.
어. 어휴, 안 빠졌네? 알았어요.
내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잖아.
그럼 그건 보죠. 아니, 그럼요.
얘, 얘가, 얘가, 얘가 현재로 다 아는 거니까.
예, 예, 그럼요. 아니, 빨리, 아니, 일어나봐. 무릎이 결국은 튼튼해져야지 물이 빠지는 거예요.
예, 예, 예.
저는 게 많이 줄었어요.
어, 내 상태도 그러고.
돌 때 어떠세요?
그러니까, 어,
돌 때 훨씬 낫죠?
어.
어, 그거 봐요. 돌 때 나, 나을 거라 그랬잖아요, 제가.
여기 와서, 여기 와서 다리 없을 때 바짝 뻗치고, 가서 한번 더 해도 되고.
억지로 찾으려고 그러지 말고요, 아버님. 앉으시고,
다리, 다리 힘주고 이렇게 바짝 비, 제치고, 어, 할 적에는, 어, 아파요.
힘을 빡 주니까, 아, 그때는 조금 아파요?
예.
어. 그래도 처음에 비하면은 완전히 좋아진 거예요.
아유, 손해병원 양반이라.
처음에 비하면.
음, 음. 저는,
힘을 지금 바짝 줘도 아픈 거 잘 모르겠어요?
응, 응,
어, 그럼 무릎이 또 좋아졌네요?
응?
지금 아픈 거 거의 없네. 갔다 와보세요, 아버님. 저기 갔다 와보세요.
걸었다 와봐. 걸어보니까 많이 좋아졌네, 그래도.
네, 많이 좋아졌어요.
어, 내, 내, 나도 그래.
음.
내 생각에도 그래.
응.
네.
앉아보세요. 아픈 거 있어요, 없어요, 아버님?
아픈 건 좀 약간 아까보다 좀 덜 아프고, 음, 음, 거의 없어.
거의 없죠, 이제. 목이 눈곱만큼 남았죠?
어, 어.
네. 아, 그렇구나.
아니고, 거의 없어지고, 어, 약간 좀 아픈 기가 약간 있어.
어, 거의 없어졌어요. 아버님, 이 무릎이 이렇게 안 좋은 지가 오래됐죠?
나 이거 오래됐지.
몇 년 됐어요?
그지?
시술도 했어요.
그러니까 시술도 하고.
예, 오래됐어요.
십 년은 넘었어요.
이게 뭐, 이 어깨 아픈 거 이것도 그렇고, 응.
아, 그러니까는. 십 년 넘었죠?
어깨하고 무릎하고 시술했고, 허리 대구 가서 수술했고, 그런데 지금 또 무릎 수술하고 싶어갖고 그렇게 그러는 걸.
음. 아버님, 이제 일단 여기까지 할 거예요.
예, 예.
어, 아, 발 좀 잠깐만 올려보세요. 제가 여기는 안 찍어서 거기 알려드리려고.
그거, 이거, 저거, 물을, 물 차는 거.
자, 여기 보면은 제가 어디를 했냐면 아버님, 여기 안쪽에 여기에 복숭아뼈 있는데 안쪽 복숭아뼈 이 안쪽으로 여기 여기 보이죠?
네. 네. 네.
복숭아뼈 여기 있고 여기다 했, 했어요.
네.
저쪽 발도 한번 보여주세요. 거기 아픈 데를 찾아서 제가 이쪽도 복숭아뼈인데 여기 여기 보이시죠?
네. 네.
그렇게 했더니 무릎이 이제 아까 이제 힘을 빡 주면서 쫙 폈을 때 아팠던 그게 없어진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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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거의 없어요. 이건 이제 요거를 이제 아버님 아셔야 될 게 요걸 붙여놓으면요 계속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어머니 아시죠? 이거 나중에 또 떨어져요. 막 또 아파져.
이 집사람 여기, 여기, 저, 학고 여기 붙여주는다 보니까, 어, 붙일 때 그때 며칠만 저기 한 거지, 며칠 있다 보면 가렵고 그러더라고.
네, 맞아요.
그래, 그때 뛰라 그러더라고.
가렵게 가려워 뛰고요.
어,
또 안에 계속 붙으면 막 더 아파져요. 막 무릎이 더 아파져요.
어.
제 얘기 잘 들으세요.
그, 그, 여기, 어, 어, 어,
더 아파지면은 얼른 뛰셔야 돼요. 요게 지금 아버님 붙이자마자 아픈 게 쑥쑥쑥쑥 막 없어지잖아요.
어.
효과가 센 거예요, 약한 거예요? 이게 센 거죠.
센 거지. 응.
이 센 게 계속 들어오면요, 내 몸이 잘 못 견뎌.
응. 내 혈압을 타고 올라가지고,
예, 내 몸에 막 센 게 계속 들어오는 거라서 이게 계속 하면 좀 버거워요.
어, 어.
몸이 힘들어요. 나중에 무릎도 더 아파지고 붓고 계속 붙여놔 버리면은 그 다음에 몸살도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한 이, 삼 일 붙여보다가 힘든 느낌이 오면 얼른 떼세요. 안 가렵더라도 힘든 느낌이 오면 떼라고요. 그리고 하루 이틀 기다렸다 좀 괜찮아지면 또 붙여요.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하셔야 돼요. 아셨죠?
지금 여기 해주신 대로 이 사람 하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예.
아버님 해볼 수 있겠죠?
아, 해야죠.
일단은 다리는 여기까지 할게요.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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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
아버님 다시 무릎 굽혀보세요.
조금 줄은 것도 같아.
무릎이 줄어, 물이 줄은 거예요, 아버님.
어, 어.
물이 줄었기 때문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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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서 그래.
안 줄으면 이거 굽히질 못해요.
어, 어, 맞아, 맞아.
지금까지 이걸 못 굽혔잖아요.
어.
이쪽은.
아이고.
와, 무릎이.
어, 많이 들어갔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기가 땡겨가지고 물이, 물이 새가지고, 이렇게 푹 지나가지고 땡겨서 아파가지고,
많이 줄은 것 같은데?
음.
어.
이쪽도 봐봐.
오, 잠깐만요. 쭈글쭈글해졌다, 아버님.
응.
이거 봐.
아니, 이렇게 피만 쭈글쭈글해지는데,
아니, 아까 물 때문에 이렇게 안 됐어요.
볼록했잖아.
응, 응.
이거 불룩했다고요. 지금 쭈글쭈글해졌잖아요.
이래, 구부리면 또 이렇게 나오고 올라오고.
물이 엄청 많이 빠졌다. 예.
이쪽만.
그래.
반대쪽.
그래가지고, 이래 하면은 이렇게 하질 못했어, 이렇게.
예, 예, 예. 근데 아까 아버님, 이렇게, 펴, 이렇게 펼 때도 이렇게 쭈글쭈글하지 않았다고요, 아까는.
예.
줄었어.
예, 줄였어요, 확실히.
이쪽.
있죠?
다리 한번 굽혀보세요, 일단은. 굽혀지는.
이쪽으로는 잘 돼요, 이쪽보다.
음.
그쪽에서 물 차는 거 어때?
굽혀보세요.
아이고, 아파. 어, 여, 여기 아파.
어, 어디가 아파요? 거기가 아파요? 오, 알았어요. 예, 여기 지금, 아이고야. 너무 아파요. 여기가, 여기가.
어, 조금 덜하고,
여기는 조금 덜하고, 여기는 아예 안 아프고. 그죠?
약간 아프고.
자, 보세요. 이제 아버님.
네.
무릎이 안 굽혀졌잖아요. 아프고, 여기를 해계라는 데를 붙였어요. 자, 무릎 굽혀보세요. 다시. 어때요?
무릎이 좀 들어가는데, 구부러지는데,
응. 그쵸?
아까 여기가 그렇게 아팠었는데, 또 여기가 그래 아프네?
어. 근데 많이 구부러지는 거예요.
응, 응, 응.
많이 좋아졌다는 얘기예요, 이게.
응, 응, 응.
요 자리가 무릎을 구부릴 수 있게 한 자리예요, 해계가. 그럼 아버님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은, 어디, 어디를 뚫어야 되겠어요? 혈자리. 여기를 뚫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를.
그렇지. 그거 아픈데, 제일 아픈데.
예. 지금 여기 엄청 아프잖아요.
예.
여기 뚫리면 더 잘, 더 잘 되겠죠.
예.
그죠? 다시 한번 구부려 보세요, 아버님.
어휴. 어.
어때요?
구부러지는 거 하는데, 응.
완벽하게 다 구부려지네? 어이구야.
구부러지는 거 하는데,
어.
땡기니까 여기가 아파.
어, 거기가? 어. 완전히 다 당길 때 아프죠?
응, 응, 응.
어. 그,
거기도 물 좀 주는 거 아니야?
이쪽 구름 이쪽도 그렇지, 뭐, 양쪽 다 그래.
무릎이 지금 가-, 잘 구부려지잖아요. 그건 뚫은 건 맞아요. 제 말이 맞죠, 아버님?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끝내려고요. 여기서 끝낼 텐데, 제 무릎이 생각보다 많이 안 좋아서 시간이 많이 걸리고 칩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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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게 아버님 힘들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힘들어요. 많이 붙였기 때문에.
네.
힘들면 얼른 떼셔야 돼요.
예.
아셨죠? 그 다음에 포기하지 말고.
예.
더 아파지는 시기도 있으니까는, 어, 더 아파지는 시기도 있으니까는, 그때도 잘 참고 끝까지 하세요.
다 피어, 머리 다 그렇지. 네.
아주, 아버, 아셨죠? 여기, 여기서 마칠게요, 아버님.
예, 예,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